이번엔 다섯 번째 받침 첫째 시간입니다. 다섯째 받침 첫째 시간이에요. 리을 받침이에요. 리을 받침. 리을 받침은 지금까지 한 것과 다른 방식으로 진도를 나갑니다. 책과 함께 엄마한테 전달된 사진, 입모양 사진 쭉 보면은 그 중에 네 번째는 입모양이 없는 것이 있어요. 이런 것이 있어요. 이거 있어. 이것이 있는데 이걸 보면 가운데가 굵은 글씨가 있고 양옆에가 가느다란 글씨가 있어요. 먼저 위에서 아래로 한번 보면은 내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치, 파, 마, 바, 카, 타, 싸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이쪽에 숫자가 있는데 1, 7, 8 그림이 또 있어요. 말, 발, 칼, 그 다음에 탈, 쌀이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 쌀 그림은 애기가 쌀이라고 안 하고 밥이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쟁반에다가 실제로 쌀을 좀 그다음 한 움큼 담아서 접시나 쟁반에다 담아서 이거 쌀이지 쌀이지 라고 미리 해놓으면 이 그림 보고 밥이라고 안 하고 쌀이라고 할 거예요. 이 탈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이건 저 하회 탈, 탈춤 출 때 하는 하회 탈이야. 아마 인터넷에서 탈춤 추는 그 모습을 한번 사진을 찍어서 또는 출력을 해서 탈을 쓰고 춤추는 모습을 한번 이야기해주고 이건 탈이야 라고 말해주는 것도 좋아요. 그런 뒤에 준비 과정을 한 뒤에 가운데 글씨를 이제 들어갑니다. 가운데 글씨 들어갈 때는 A4 종이를 가지고 이걸 딱 덮어. 그리고는 한 줄만 딱 내려. 그러면 위에 한 줄만 딱 나왔어요. 그런 뒤에 그 받침을 뭘로 덮어. 받침을 덮고 읽으라고 하면 애기가 읽을 거예요. 2라고. 만약에 뭔지 얼른 가르쳐줘. 열어. 열면은 못 읽겠죠? 그 오른쪽에 있는 숫자를 읽으라고 해. 그러면 애기가 1 읽을 거예요. 다시 또 덮어. 덮어서 2, 또 열어. 1, 덮어. 2, 열어. 1. 이렇게 세 번을 한 뒤에 한 줄 내려서 또 이제 그 다음 글자 덮어. 치, 열어. 모르면 위에 건 가르쳐줘야 해요. 그러면 이제 아래, 받침이 있을 때는 오른쪽 보고 아이 혼자 힘으로 읽으라고 해야 해요. 아이 혼자 힘으로. 7, 또 덮어. 덮으면 치, 열어. 덮어, 덮어, 2, 열어, 7. 덮어, 2, 치, 열어, 7. 이렇게 해서 치, 7, 치, 7, 치, 7 세 번 하고 또 내려가.
또 덮고 읽고 열고 덮고 열고 덮고 열고 이렇게 하고 또 내려가. 덮고 열고 덮고 열고 덮고 열고 덮고 열고. 예, 열었을 때는 옆에 그림을 보고 받침이 있는 글씨는 애기가 혼자 읽도록 해줘야 해요. 받침을 덮은 것은 만약 모를 때는 아이한테 눈치 주지 말고 기타 없이 얼른 얼른 가르쳐줘. 그래가지고 애기가 어려움이 없도록 그렇게 합니다. 또 내려가. 그래가지고 덮고 덮어 열어 덮어 열어 덮어 열어 세 번 하고 또 내려가. 이렇게 해서 쭉 밑에까지 내려가고 그 다음에 한 번 재탕을 하는 게 좋아요. 위에서부터 쭉 아래로 다시 덮어 열어를 이렇게 이걸로 해서 한 줄씩 해서 또 쭉 한번 재탕하는 것이 좋아요. 그러면 여기가 받침이 있을 때 어떻게 소리 내는가를 좀 감을 잡게 돼요. 이렇게 해서 첫째 날 리을 받침 공부를 이렇게 해서 진행합니다.